안녕하세요. 졸민 엑스입니다. 오늘은 어 일단 보여줄게요. 짜잔, 꼭 끼워요 했는데 총밖에 안 나왔어. 일단 열어보도록 하세요. 할게요. 엄마 좀 들어주세요. 제발 제발. 어, 두 자리가 없네. 아. 자, 어, 잠깐만요. 됐다. 이걸 까보도록 하죠. 맞지? 안 까졌네. 안 까졌어요. 아! 우와! 이거 진짜 황금인가? 황금 아닌 것 같은데. 짜잔. 그 다음, 오, 예이유미. 잠깐만요. 카라라고, 예이, 이 촌 이름이 카라예요. 카라. 두 번째 상자. 빵! 안 까졌네. 잠깐만요. 응? 이게 뭐야? 이게 총이라고? 총 맞네. 유형은 똑같은 거. 솔저, 솔저 칠십육이네요. 우와. 이번엔 방을 보, 저의 방을 보여주는 것입니다. 잠깐만, 옆쪽이 잠을 자는 방입니다. 지금 청소하고 있고요. 옆쪽은 저가 놀이방입니다. 저의 놀이방. 그 다음엔 저가 똥 변을 싸는 데입니다. 아, 더러워. 그 다음은 저가 공부방입니다. 네, 알겠죠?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하, 용민짜!